Thank you for your help.
진짜 이 장면에서도 약간 그 플레이어 능욕이라니까?
Surprised you made it this far.
니들이 아무리 총 쏴봐라 안 죽는다?
FBI, huh?
<laughs>
What's going on here?
Sorry, that information's classified.
안 죽는다 이거야.
Where you going?
Do yourself a favor. Stop asking questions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자, 일단은
Hey! I'm not done talking to you!
난 여기서 솔직히 조금 놀라운 게 뭐냐면, 난 처음에 여기 왔었을 때 있잖아요. 나 에이다 없어져가지고 이 새끼 여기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이랬었는데 에이다는 에이더라고. 여기에서 내가 이 지도를 안 먹어가지고 개고생을 했습니다. 진짜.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아저씨 담배를 태우시고 계시네요.
Hello?
Hey.
I don't believe it. A real human.
아니 에이다가 안 보이니까 난 저
Hello, human.
You been here long?
개구멍으로 들어간 줄 알았었지.
Long enough. Are we the last ones alive?
No, there's a few of us.
Huh. That's good news, I guess.
Yeah.
That's, of course, Irons sent you.
Irons. You mean Chief Irons? Is he still around?
Who cares? Hopefully he's somebody's dinner by now.
What do you mean by that?
서장의 이름은 아이언스.
He's the bastard that locked me in here.
I'm sure he had a good reason.
He did.
담배 맛있게 피네.
I was about to blow the whistle on his dirty ass. I'd have done the same thing to him, I guess.
아, 이 무서운 소리.
Hey, I'll make you a deal.
아,
Unlock this cell and I'll give you this. There's no other way out of that parking garage. Believe me.
Sorry, I can't do that. I have to talk to the chief first.
Look, we're both prisoners in this station. So either we play nice and help each other out, or...
이게 왜 무서운 소린지
Oh, shit. It's coming.
What? What's coming?
곧 아시게 될 겁니다.
Come on. Come on, don't be an asshole. Okay, you need this. Just get me the fuck out of here!
우와, 저 검은 손. 어우야,
Oh my God.
뚝배기
Who is that?
에이다.
It's just me. So you can put that thing away.
I don't even know what happened. It just happened so quick.
I told you to get out of here. You wouldn't want to end up like Ben, would you?
You knew him?
He was an informant. Had information of use to my investigation.
그러니까 뭐 저 사람도 FBI였다 뭐 이런 말이겠죠. 에이다의 말로 하자면.
So what he said was true?
Hey, you can't keep walking away from me. I don't even know your name. I'm Leon Kennedy.
Find a way out, Leon. Before it's too late. Then we'll talk. Name's Ada.
투때가 더 늙어 보인다고요? 에이다가? 지금 바바리코트랑 선글이 끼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Well, I guess the deal's on.
178332. 저 숫자가 괜히 보여주는 이유가 아닐 거야. 저것도 따지면 다 의미가 있을겨. 자, 일단 이제 그거 할 수 있죠? 미술실 옆에 전력 패널. 그리고 이쪽을 다 가기 전에 지하실 여기 안쪽 먼저 싹 돌자고. 아, 이쪽 아니네? 어디를 먼저 가야 됐었더라? 아, 저쪽이지? 저 영안실. 영안실 가야 돼. 불 켜주세요. 여기서 이쪽 먼저 갔어야 됐나? 저쪽을 먼저 갔어야 됐나? 기억이 안 나네. 자, 상자 해서 이거 검사. 자, 이거 하고 이거 다 기억나. 기억났어, 기억났어. 다시 나갑시다. 왜냐면 이거 빨리 안 나가잖아? <laughs> 그러면 미칩니다. <clears throat> 이따가 하면은 이거 멍멍이 뒤지게 튀어나오거든. 멍멍이 뒤지게 튀어나와가지고 이거 먹는데 피 다 달아. <laughs> 미리 먹어놔야 돼. 그리고 아마 이게 지금 이제 아이템 두 칸으로 변했을 거예요. 두 칸으로 변해가지고 이걸 일단 폐기하고 됐어. 정리 다 끝냈고, 이거 아이템은 이따 오면서 먹을 수 있는데 그냥 지금 먹을게요. 아, 여기 어차피 다이아몬드 열쇠 때문에 한번 와야 되긴 해. 어저께요? 타일런트한테 계속 빤스런하는 데까지 했습니다. 계속했어요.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한 번씩 찌뿌드찌뿌드 하냐? 희한하네. 자, 이제 파란 약초. 이제 녹발파 조합을 할 수 있어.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먹어대면은 총알 때문에 미치는. 여기서 뒤쪽이었죠. 들어가서 이 자식 머리에 빵! 한 대 쏘고 일어나. 그리고 여기서 지금 먹어야 되는 게 이쪽 이 친구였는데, 이 친구였나? 이 친구 옆에 아마 열쇠가, 이거 먹었다가 얘 일어났었던 것 같아. 기억이. 들어가. <laughs> 들어가. 이거 안 열리고, 이것도 안 열리고, 이거는 기억이 안 나. 바퀴벌레. 여러분들 이거 좋아하시죠? 아, 여기 약초다. 이거 먹고 조합을 하자. 조합. 여기에다 이제 녹색만 섞으면 돼. 그래서 맨 왼쪽이었나? 얘였나? 반대쪽이 아니라? 얘 아니고. 그럼 얘인데? 얘 이제 저기 옆에 열쇠 보이죠? 열쇠를 파란 먹으면 이제 이 친구 일어납니다. 하지만 됐나? 개꿀. 자, 그럼 뭐 여기서 먹을 건 다 먹었습니다. 이제 전력 복구하러 갑시다. 아, 여러분 이런 거에 놀라는 쫄보세요? 아, 정말 이런 거에 놀라시다니 아직 멀었네요. 이거 미리 장전 좀 해놓고 이거 챙겨야 되는데, 아, 이거 생각 못했다. 아, 진짜. 괜찮아, 이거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이거 패널 하고 나면은 그 멍멍이 나오거든요. 그 샷건 쏘면 돼. 이거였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자, 이 뒤에 멍멍이 나옵니다. 준비하시고 올라와. 오, shit! 깜짝이야. 너 어디서 나옴? Come. 이리 come. Come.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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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됐어. 근데 여기는 멍멍이들 때문에 그냥 shotgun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이거 챙기고. 여기 아이템이 더 있나? 왜 아직도 빨간색으로 뜨지? 아, 맞아. 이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처음으로 녹발파 조합을 만들죠. 됐어. 안 그래도 이 약 없었는데 잘 됐다. 잘 됐고, 그럼 여기 이제 뭐 아이템이 더 있는데? 뭐야. 화약이 있구나. 잘 됐다. 이것도 조합합시다. 어차피 나가면서 shotgun 써야 되거든. 그럼 여기 끝났죠? Hi. 잘가. 여기 한 마리 더. 잘가. 나와. 왜 애들이 나오던 데서 안 나오지? 이것도 원래 랜덤 패턴인가? Come. 두 마리네? 아! 미친 멍멍이. 아! 이 새끼 아직도 살아있네? 와! 야, 여기서 수류탄을? 아! 왜 안 터짐 저거? 한 마리 어디감? 아, 총알 너무 많이 썼다. 에이. 여기서도 한 마리 나올 거 나왔었나? 기억이 안 나네. 오케이, 이제 이거 씁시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이아몬드 열쇠 써야 되는데 얘들이 일어났어요.
Son of a bitch.
오케이, 기절시켜두고 여기에서 쓰기. 어차피 저 안에 아이템은 다 먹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저기를 또 가는 게. 그래서 여기 필름통 먹고, 여기에서 열리는 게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됐어, 나가자. <clears throat> 이제 일로 나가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타일런트가 따라왔었는지 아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도 챙기고, 딱 여기 왔을 때 진짜 억울했었던 게 뭐냐면, 제가 여기서부터 총알이 없었어요. 진짜로. 여기서부터 총알이 없어가지고 와, 막 미치겠더라고. 여기서부터 그냥 총알이 없으니까 와, 진짜 이게 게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계속 도망만 댕겨야 되고, 그니까 열 받아요, 안 받아요? <laughs> 아, 보조무기가 무기입니까, 여러분들? 보조무기는 무기가 아니에요. 자, 이거 넣어두고 보관. 이것도 지금 녹파로 조합된 게 없으니까 이것도 넣을게요. 넣고 오케이. 자, 일단 여기 1차 템 정리 끝났고, 여기서 고급 화약, 총알, 그리고 여기 매그넘 먹고, 필요 없는 거 또 저장하고 넣어놓고 저장하고 출발합시다. 자, 이거 보관, 보관, 보관. 아마 화약이 있네. 오케이, 깔끔. 자, 전자부품은 획득했고 이제 나가면 돼요. 어휴, 씨, 깜짝이야.
Son of a bitch. You bastard.
다 됐나? 아니네.
Now what?
뒤에 들어왔나? 안 들어왔지? 퓨즈 꽂고 장갑 먹고. 쉣! 내 이럴 줄 알았어. 다 일어나 지금.
됐어. 후딱 가, 후딱. 후, 왔다. 후! 총알 얼마 안 쓰고 왔다. 여기서부터 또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아, 여기서부터 또 기억이 안 나. 미치겠네. 일단 저장 한번 더 하고. 자, 지금 그러면은 안전금고실은 아직 못 가. 그러면은 도르래를 써가지고 2층으로 가야 되겠네요. 도르래 있지? 가자. 이제 헬기 불 끄러 가야지. 아, 진짜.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좀비가 있었는데 이번엔 좀비가 없네. 내가 실제로 옛날에 그 잠깐 일했었던데 보면은 저 크랭크 도르래가 있는 데가 있었거든요. 요거? 요거 있는 데가 있었는데 이거 진짜 돌리기 엄청 빡세요. 이거 한 번이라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기름칠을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요거 패널을 열어가지고, 이거 현실 고정 잘 돼 있네. 이거 옆 패널 있죠? 옆 패널을 열어가지고 이걸 뚜껑을 따. 요 안에 돌아가는 기어가 있거든? 근데 요 기어에 기름칠을 안 해주잖아요? 와, 그러면 진짜로 안 돌아가요. 얘가 아무리 진짜 성인 남자 2명이 붙어도 이게 안 돌아가. 그래서 기름칠 안 하면 또 안 했다고 욕 뒤지게 쳐먹어 진짜. 요 아래에 지금 뭐, 아, 요 아래를 지금 갔어야 됐었나? 기억이 안 나. 요 아래가 다이아 열쇠로 열리는 게 있었나? 얘가 하트. 그리고 아, 클로바네. 잘못 왔어. 저기 올라가서 헬기 먼저 끕시다. 아, 맞아. 저기 클로버 열쇠를 먹고 나서 그거였지. 그걸 했어야 됐지. 빤스런. 슈퍼 빤스런. 이거는 일단 하나 챙겨두고. 여기 어딘가에 그리고 내가 기억하는 게 맞으면 총알이 있었는데. 아, 섬광수류탄이구나. 젠장. 얘였나? 아, 얘가 총알을 주는구나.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은 외부. 이쪽이 시계 부품 맞나? 얘들 왜 안 나와?
얘들 다 어디 있어? 이게 지금 2칸짜리란 말이야. 엄청 처먹어요.
I can do this.
그냥 가자. 아, 잠겼네. 기절? 오케이. 이게 쏘고 나서 확인하... 아, 깜짝이야.
Oh, what the hell?
어우, 얘는 다행히 머리 한 방에 터져서 죽었다. 샷건. 이거 하트 열쇠. 하트 열쇠는 어차피 지금 못 쓰잖아요. 너 왜 또 일어나?
Son of a bitch.
오케이. 아, 좀! 여기 아이템 다 먹었나? 다 먹었네요. 나갑시다. 자, 이거 지금 조합할 게 있나? 파란색만 두 개잖아. 그럼 지금 먹지 말자. 나중에 필요하면 와서 먹자. 야, 이거는 좀 진짜 많이 아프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레온 표정이 진짜 좀 뭔가 아씨 인생 그만둘까? 약간 이런 그 회의감이 가득 찬 표정이 있어. <laughs> 그런 표정이 있어. 내가 이쪽은 지금 못 가고 이거는 헬기에 불 꺼야 갈 수 있어. 이 큰 물에서 노는 물고기들이 잡아먹을까 두려워. 따라단딴따라라리라루. 이것도 나중에 와서 먹자. 일단 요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게 있어서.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좀 하자. 이? 천천히 하자. 이? 천천히. 마! 천천히 모르나? 아, 잠깐만. 안진창이 없는데? 일단 여기서 정리가 가능하고 클로버 열쇠 먹었고, 일단은 템 정리 먼저 한번 합시다. 너 들어가. 보관, 보관, 너도 들어가. 하고 얘는 일단 가지고 있으면 쓸 거고, 전투단검 있으니까 얘도 넣을게요. 그리고 응급처치 스프레이 하나 꺼내고, 지금 없지? 오케이. 아, 이거 널판지가 은근히 사람 귀찮게 한다니까. 오케이 하고 저장하고 가자. 나가면 저 아까 좀비 친구 또 일어날걸? 여기 다 먹었나 아이템? 화약. 아니 화약 너 말고. 죄송합니다. 화약이라고 했더니 저희 집 고양이가 갑자기 와가지고 얼굴 부벼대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
자, 이거 했고 올라가면서 이제 저거를 미리 챙길까? 챙기자. 여기 다시는 안 올 것 같거든? 그러면 이거 넣어두자. 아니다, 그냥 가자. 귀찮다. 어차피 이 다음에 템 나올 거 없거든? 아, 비켜! 아, 이제부터 빤스런이야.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내가 복구는 거의 다 한 거야. 아저씨, 아저씨.
Jesus Christ!
얘 어떻게 해야 되더라? 여기를 그냥 지나갈 수 있었나? 얘 머리를 쐈어야 됐나? 얘 왜 안 옴? 빨리 와. 컴! 나왔지? 어우, 무서워 진짜. 자, 왼쪽으로 조금 몰고 뛰어. 하와와 그가 쫓아와요. 근데 이거 좀 진짜 너무한 게 뭐냐면 이 레온이 뛰는 속도랑 제가 걷는 속도랑 똑같아. 그게 좀 되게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이제 이 클로버 열쇠를 두 군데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 어디로 먼저 가지? 클로버 열쇠가 이쪽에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일로 가가지고 저쪽 가서 보석함 먹고 다음에 1층에 여기 관찰실 가가지고 일단 그거 먹어야 되고, 여기가 동관, 그리고 기록실. 맞아. 그럼 기록실 먼저 가도록 할게요. 아따, 이 자식 일어나 있구만. 진단계입니다. 아! 뭐임? 아! 여기서 리코가 나와? 아, 망했다. 여기서 왜 리코가 나옴? 아, 볼까네. 여기서 리코 안 나왔어.
잠깐만. 여기서 오른쪽. 넌 또 뭐임? 아, 들어가. 하. 잠깐만. 여기서 오른쪽? 아, 일로 못 가잖아. 젠장. 나 일로 왜 옴? 아, 일로 들어가지는구나. 해서 잠깐만, 이쪽. 아, 잠깐만. 잘못 왔네. 어차피 돌아나가야 될 거 일로 왜 옴? 깜짝이야. 이쪽에 문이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타이커스. 아, 타일런토네. 근데 저 발소리가 진짜 사람 좀 무섭게 한다니까? 오! 리커임? 설마? 나 리커한테 안 맞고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야, 저 타일런트가 리커 잡아줬으면 좋겠다. 여기 아이템이 더 있다고 뜨는데? 근데 뭘 안 먹은 거지? 아, 여기 화약. 하... 이거 지금 밖에 타일런트 있으니까 타일런트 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들어오면 그때 나가야지. 어우씨, 나 이거 처음에 여기 뒤에 문 열리는 건 줄 알고 엄청 쫄았었는데. Come. Come. 이게 왜 안 옴? 이제 보석함 얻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여기 관찰실에서 보석함 먹고 나와서 이 뒤부터 이제 하면은 복구 끝이야. 이 자식 왜 안 와요? 빨리 와라. 빨리 와. 음악 시작됐다. 헤이, 이리 come. 이 새끼 왜 안 옴? 지금 바로 바깥에 있는데? 내가 소리를 안 내서 그런가? 내가 소리를 안 내서 그런가? 빨리 좀 와라.
이게 소리를 내면 아마 저 타일런트가 듣고 올 텐데. 왔네. 이거 나가는 길에 리커만 없으면 되는데? 리커 없죠? 그러면 동관 2층 통해가지고 열쇠 써서 보석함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저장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쉽네. Hi hi.
Marvin! Oh no.
미안해요. 아저씨한테 쓸 총알이 없어.
Damn it!
미안. 잠깐만, 이거 근데 보석함을 먹어도 지금 그게 있나? 템창이 있나? 템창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네. 여기서 이제 널판지 쓰자고.